자, 오늘도 건강에 미쳐 보겠습니다. 어떻게? 훌러덩, 발라당, 홀라당. 자, 지금 시간이 저녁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. 서울은 안 가본 놈보다 안 가본 놈이 더 말이 많습니다. 더 잘 아는 체를 합니다. 그런데 맨발도 똑같습니다. 공부를 충분히 하고 해야 문제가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렇게 늦은 시간에 열심히 맨발하는 맨발러들이 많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 자, 이렇게 해서 나무뿌리 좌우측으로 이렇게 지압을 합니다. 지압. 이 코스는 지압, 발바닥 아치, 접지 세 가지가 다 충족되는 코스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코스를 좋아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에 공세 시 삼십 분부터 저녁까지 순차별로 돌아가면서 빗자루를 들고 이 길을 정리를 하는 어르신들이 있습니다. 그 어르신들 때문에 우리는 발바닥에 상처가 생겨나지 않으면서 맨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초심자들은 맨발을 하기 전에 걱정을 하나를 탁 던져 놓는 게 뭐냐? 파상풍 주사를 맞고 시작하는 겁니다. 오 년짜리, 십 년짜리가 있는데 조금 돈이 더 비싸더라도 십 년짜리를 맞고 안전하게 맨발을 실시하면 됩니다. 그런데 맨발을 하다 보면 발 속에서, 신발 속에서 한 사십 년, 오십 년 있던 발이 자유롭게 이렇게 쫙 펼쳐져서 다니다 보니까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에 코어 근육이 생겨나게 됩니다. 그러면서 우리 신체에 나타나는 것은 온몸에 몸살 기운 같은 통증이 나타납니다. 이때 초심자들은 아, 맨발은 나하고 안 맞는구나. 아, 족저근막염이 있어서 의사가 하지 말라고 하는구나. 이런 말도 안 되는 일 때문에 그만두는 사례가 많습니다. 그러나 거기에 유혹되면 안 됩니다. 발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경미한 현상입니다. 그 단계가 지나고 나면 아주 자연스럽고 편안해집니다. 그래서 그 명현 현상을 딛고 일어나야 됩니다. 무조건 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. 생각 없이 삼 일만 딱 하다 보면 쾌변이 일어나고 쑥면이 일어납니다. 그리고 일주일 지나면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약은 자연스럽게 쓰레기통으로 들어갑니다. 이유도 없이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약을 의사가 먹으라고 하니까 먹게 되는 겁니다. 몸이 안 좋고 건강에 이상이 있으면 반드시 의사를 찾아가야 됩니다. 찾아가서 야, 니보다 내보다 니가 더 전문 지식이 많으니, 야, 내 몸 상태가 이러니 니가 진단을 내려다오 해서 진단만 받으면 됩니다. 그 진단에 맞춰서 나오는 약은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. 왜? 어떻게 작용하는지 내가 공부를 하기 전에 먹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약의 성분을 분석을 하고 충분히 공부를 하고 맨발과 섭생, 우리가 먹는 음식을 어떻게 먹고 어떻게 소화를 하는지 충분히 공부를 하고 약은 안 먹어도 됩니다. 진짜 아프고 괴로워서 먹어야 될 것 같으면 어쩔 수 없지만 가급적이면 약은 복용하는 게 안 좋습니다. 자, 제가 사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맨발을 하는 이유는 매일 할 때마다 효과가 느껴지기 때문입니다. 자, 돌멩이. 이런 돌멩이를 발로 밟아야 됩니다. 자신과의 싸움입니다. 그냥 밟다 보면 효과가 나타납니다. 그런데 그 효과는 본인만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학교 운동장, 공원 딱 찾으셔서 진짜 힘들어서 하기 싫으면 그냥 발바닥에 땅을 딱 대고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. 그러면 땅이 가지고 있는 전자는 마이너스, 내 몸이 가지고 있는 전자는 플러스입니다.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났을 때는 영이 됩니다. 내 몸의 활성산소는 땅으로 빠져나가고 땅 속에 있는 자유전자는 내 몸으로 들어와서 모든 질병을 앗아간다는 얘기입니다. 운동화를 신고 헬스클럽에서 두 시간, 세 시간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왜냐? 활성산소는 빠져나가지가 않습니다. 활성산소는 땅과의 접지에 의해서만 나가지 다른 어떠한 것으로 해서 나갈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지압, 나무, 돌뿌리 딱, 그 다음에 발바닥 딱 대고 있는 접지, 이 세 가지 이론을 충실하게 공부를 하시고, 자, 조금 조금씩 늘려가시면 반드시 변화되는 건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왜 맨발이 대길이라고 하는지, 대길이 아버지가 왜 학길이라고 하는지 한 번만 딱 해보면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인천 송도 쪽에 아주 안개가 자욱합니다. 이제 중국 짱깨 새끼들이 난방을 시작하니까, 하하, 저녁 되면은 아주 석탄 가루가 날라와서 못 살겠습니다. 그래도 우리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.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바깥으로 탁 뛰어나와서 맨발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, 자, 전체 다 함께 화이팅 하겠습니다. 맨발이 대길입니다.